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채널 The Car Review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럭셔리 세단, 바로 BMW 이천이십육 세단 모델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BMW 세단은 디자인, 기술, 그리고 주행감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진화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BMW 세단은 기존보다 더욱 대담하고 세련된 라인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앞부분의 kidney 그릴은 BMW 특유의 강렬한 인상을 유지하면서도 크롬 대신 블랙 high glossy 마감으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헤드라이트는 최신 레이저 라이트 삼 점 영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시야 확보는 물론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극대화해 연비 향상과 정숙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프리미엄 감성이 느껴집니다. 새로운 BMW iDrive 구 시스템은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함께 더욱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운전자는 손가락 제스처나 음성 명령만으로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이브지 기반의 실시간 내비게이션과 차량 내 에이아이 비서 기능은 운전의 편리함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통풍, 마사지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뒷좌석에는 브이아이피 모드가 추가되어 탑승객이 리클라이닝 각도와 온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Ambient Light Pro 시스템을 통해 감정과 상황에 맞춰 스무 가지 이상의 컬러로 바뀌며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BMW 세단에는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과 사십팔 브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사백 마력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팔 초 만에 도달합니다. 또한 최신 쓰리브이 사륜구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노면 상태에 관계없이 완벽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연비 또한 놀라울 정도로 개선되었습니다. 전자식 밸브 제어와 스마트 에너지 회수 시스템 덕분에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 환경규제 기준인 유로 칠을 완벽히 충족합니다. 주행 중에는 Active Cruise Control Plus와 Highway Assist 기능이 운전자를 도와 반자율 주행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 맞춰 최적화된 차선 유지 기능은 좁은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약 구천만 원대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경쟁 모델 대비 뛰어난 옵션 구성을 자랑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BMW 세단의 리뷰를 마칩니다. 럭셔리함과 기술, 그리고 퍼포먼스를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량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The Car Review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